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소상공인 여러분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세금 혜택 4가지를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는 부가가치세, 간이과세 혜택입니다. 연 매출이 1억 400만 원 미만인 소상공인이라면 간이과세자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매입세액의 0.5%만 공제되며 신고와 납부 절차도 간소화됩니다. 두 번째는 창업 소득세 법인세 감면입니다. 창업 후 최초로 소득이 발생한 연도와 그 후 4년간 법인세 또는 소득세의 50에서 100%를 매년 감면합니다. 여기에 더해 고용 인원이 늘어난 경우에는 추가 감면도 가능합니다. 세 번째는 고용창출 세액공제입니다. 중소기업이 직전 연도보다 상시근로자 수를 늘린 경우 인원 1인당 최대 1,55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단, 일부 세액공제와는 중복 적용이 불가능하니 사전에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. 네 번째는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입니다. 제조업, 도소매업, 일부 서비스업 등 지정 업종에 해당하는 경우 세액의 최대 30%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. 정확한 업종 기준과 매출 조건을 확인해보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. 지금까지 소상공인을 위한 4가지 세금 혜택을 알려드렸습니다. 사업의 부담은 줄이고 안정적인 운영에 보탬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